송장 자동 다운로드 프로그램 설명서인데요. 일단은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하시고, 아, 압축을 풀고 나시면 이런 폴더가 생성되는데, 세팅 폴더에서 일단 기간하고 엑셀 경로를 먼저 설정을 해주시고, 기간은 일, 칠, 십오, 삼십이 있고요. 어, 일 일은, 일은 일 일 당일 것만, 칠은 칠 일치, 십오는 십오 일, 그 다음에 삼십은 일 개월치입니다. 그 다음에 엑셀 경로에서 어, 파일 두 번째 줄은 파일 이름이고요. 첫 번째 줄은 어, 어느 폴더에다 저장을 할 것인지 해당 경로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로그인 정보에서 이 엑셀 파일 여시고 여기에다가 오너클랜 아이디랑 비번 다 넣으시면 돼요. 열 개면 열 개, 스무 개면 스무 개. 그러시고 나서 아이고, 실행을 시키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실행 파일을, 이게 실행 파일인데 실행 파일을 작업 표시줄에 아예 넣어놔서 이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실행되게 돼 있습니다. 어, 저 뭐 개인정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려놓을게요. 자동으로 자기가 지금 현재 저는 어, 오너클랜 아이디 비번 지금 네 개만 지금 넣어놓은 상태라서 네 개를 작업을 할 거거든요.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사분의 사까지 끝나고, 어, 아이디가 더 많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달 아이디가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에 뭐 그 한 달에 그 달에 열 개, 스무 개를 다 쓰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필요한 것들만 저는 입력을 해놓고 쓰고 있어요. 어쨌든 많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시간이 그만큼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자, 로그인, 로그아웃 하고 다 다운로드가 다 끝나면 파일을 불러와서 자기가 다 합칩니다. 전부 다 합쳐요. 그래서 종료라고 떴죠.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폴더에다 지금 저장을 되게 돼 있어서 지금 시간 보시면 방금 작업한 시간에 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파일을 가지고 그냥 샵마인에다가 넣든가 플레이오토에다 넣든가 그냥 넣기만 하면 송장 전송은 끝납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됐죠.